안녕하세요. I Love Hands-On의 이재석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파워 플랫폼 기본 사항 네 번째 소개편이에요. 파워 플랫폼과 데이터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건데요. 한 8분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. 현대 비즈니스는 거의 대부분 데이터로 운영되죠. 데이터가 직감보다는 데이터를 많이 활용하기 시작했습니다. 우리가 데이터를 운영하는 여러 가지 것들을 한번 살펴볼까요? 사용자는 급여 시간을 입력하고 뭐 출퇴근 도장 같은 걸 찍는 걸 얘기하는 거겠죠. 카드로 인식한다든지 아니면 앱에서 입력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하고 있고 데이터를 입력하는 거죠. 시간을. 그리고 어떤 일을 하기 위해서는 업무 지침 같은 것들을 찾아야 되는데 거의 다 데이터화 돼 있죠. 디지털화 돼 있다고 봐야 되는 거고 요즘에는. 그리고 이렇게 데이터를 통해서 분석해서 의사 결정을 내릴 때까지 거의 매일 뭐 실시간으로 데이터와 상호작용한다고도 볼 수 있죠. 그만큼 데이터를 많이 사용한다는 거요. 이렇게 기술 중심의 세계에서 업무 자동화를 하면은 데이터에서 통찰력을 얻고 또 데이터와 상호작용하기가 뭐 훨씬 더 쉬워지겠죠. 그래서 Microsoft Power Platform 이런 서비스를 이용하면요, 비즈니스 솔루션을 만들기가 매우 쉬워집니다. 거의 파워 플랫폼의 네 가지 서비스들은 비즈니스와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거든요. 이렇게 솔루션을 쉽게 만들 수 있고, 그리고 또 다양한 사용자 지정 기술을 통합한다는 게 뭐 커넥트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좀 더 쉽게, 그리고 또 AI 기술 이런 것도 쉽게 통합할 수 있습니다. AI 빌드를 통해서요. 이렇게 해서 CEO부터 일선 직원까지, 그렇게 회사 내의 전 직원 모든 사람이 데이터로부터 이제 업무를 추진할 수 있게 되는 거죠. 그 중심에 파워 플랫폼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런 것들을 또 협업하는 데는 팀즈 같은 제품들이 있고요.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M365, 예전에 이제 오피스 365라고 했던 뭐 엑셀, 파워포인트 이런 모든 것들이 팀즈를 통해서 그리고 또 파워 플랫폼과 매우 유기적으로 통합되어 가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 모든 것의 가장 밑단에서는 데이터가 중요하니까 그 데이터를 잘 활용하기 위해서 데이터버스라는 것도 만들었고요. 네, 앞으로 파워 플랫폼을 공부하시면은 항상 이제 데이터가 뭐 엑셀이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테이블 형식으로 잘 갖춰져 있다면은 되게 편하게 앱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파워비아이에서 분석을 하든지 좀 쉽게 다가갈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런 우리 그 업무에서 많이 필요한 이런 데이터를 어떻게 활용을 잘 할 것인가, 여기에 이제 포인트를 주고 그 파워 플랫폼 여러 서비스들을 바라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도 감사합니다.